이게 쉬나? 음.
오!
오자 오자.
야 말도 못 하겠고 이거는. 예.
아니 내일 애들 보러 갈 거가. 공격 시간 7, 6, 5.
아 나이스.
바뀌었어요, 바뀌었어요. 아니요, 아니요. 지,
야 홍이 나이스.
예, 쉬고 있었습니다.
홍의 씨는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지?
누구야?
저 홍의.
아, 몰라요. 제 또래 아니, 아니겠어요? 더 많을라나?
혹시나 내가 형님인데 반말하고 이런 건 아니고.
7, 6, 5, 4, 3. 활동량이 지금 박지성급인데.
그러니까 두 개의 심장.
아.
아 좋았는데.
파울이야?
어. 얼굴 다쳤네.
Two shot인가? 그렇지.
Two shot two shot. Shot one shot one shot. 시간 흘려볼래.
흘려요?
어.
자유투 안 잡아요?
끝나? 자유투는? 난 다 흘렸는데. <laughs> 1점 1점.
1점. 동점, 동점! 아, 너무 못 맞은다. 저, 저, 지, 저 지점에서 맞으고 있어.
너무 자신감이 올라갔다.
너무, 너무 뒤로 누웠어, 방금. 근데 저 앞으로 저번에 예전 사람들 여러 보니까 같은데 아. 이가 나갔더라.
예.
7, 6, 5, 4.
아 좋았는데 오케이. 병수 나이스.
파울 하나.
우! 홍희 씨 나이스! 잘한다.
나쁘지 않 잘하시.
아니 저 홍, 홍이 저 친구도 이제 철범이 스타일이다. 스텔스.
조용하.
<laughs> 조용하게 싹 사라졌다가 나타난다. 어, 암살자.
안 보였는데. 7, 6, 5, 4, 3, 2, 1.
사 박스 안 하나?
어, 나오.
박스 박스.
박스 잘 안 하더라고요, 보니까.
어.
형이 제일 나다는 게
야 내가 제일 잘한다. 나 무조건 한 놈 물고 늘어진다 야.
뒤에서 물고 들으시잖아.
오, 아이고.
아! 어우, 왜 저래.
어어어.
괜찮나?
아. 어어어.
어우, 씨.
교체? 교대?
아유, 안 괜- 괜찮나? 미끄러진 건가? 어떻게 된 거야? 접촉이 없는데?
뛸 때.